우주 개발의 역사에는 긍정적인 부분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우주 비행과 이를 위한 준비 과정 혹은 로켓 발사의 실패로 인해 적어도 약 삼백삼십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 채널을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조금 어두운데요. 그렇다고 재미가 없다는 뜻은 아닙니다. 이번에는 아직 수면 위로 떠오르지 않은 우주에서 일어난 대형 사고들을 모아봤는데요. 이 중에는 이후의 우주공학을 완전히 바꿔버린 사고도 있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컬럼비아호 이천삼 년 미국 희생자 일곱 명. 이월 일일 아침 컬럼비아호 에스티에스 백칠의 승무원들은 비행 임무를 무사히 마치고 지구로 귀환하기로 되어 있었습니다. 초반 대기권 재돌입은 순조롭게 진행되었는데요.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왼쪽 날개의 온도 센서에서 이상값이 송신되었습니다. 그 후 같은 곳에 있던 네 개의 유압 시스템의 온도 센서가 비정상적으로 하락했죠. 오 분 후 컬럼비아와의 교신이 끊기고 맙니다. 관제센터 직원들이 센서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확인하고 있을 때 한 방송국에서는 이미 화염에 휩싸여 부서지는 모습을 생중계로 방송하고 있었습니다. 이 일로 승무원 전원이 사망하고 맙니다. 이 비극은 미국 우주공학의 위신에 큰 타격을 주었으며 사건 즉시 우주선 발사를 일시적으로 금지하는 조치가 내려졌고 당시 조지 부시 미국 대통령은 스페이스 셔틀 계획은 기술적으로 이미 시대에 뒤처졌기 때문에 중지하겠다라며 나사의 자원은 새로운 유인 우주선 개발을 위해서 활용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이천삼 년에 셔틀 비행이 중지되었을 때 러시아의 소유즈를 사용해 우주 비행사들을 국제우주정거장으로 수송해야 했는데 이때 미국은 처음으로 러시아에게 도움을 청하게 됩니다. 사건이 발생하고 구 개월 후 중국이 사상 처음으로 유인우주선 선저우 오 호의 발사에 성공하게 되는데요. 미국 관계자는 컬럼비아호의 비극과는 대조되는 이 사건을 그저 씁쓸하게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공식 사고 원인은 날개의 단열재 손상과 기술자가 놓친 작은 결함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쩌면 이 처참한 비극이 유명 기업 스페이스X에게는 좋은 자극이 되었을지도 모르겠네요.
아폴로 일 호. 천구백육십칠 년 미국 희생자 세 명. 강대국 사이에서 달 착륙 경쟁이 벌어지는 와중 상황은 거의 속도 싸움에 가까웠습니다. 소련에서도 달 탐사기를 제조하고 있다는 것을 미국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아폴로 계획의 실현을 서두르고 있었죠. 공교롭게도 이것이 원인이 되어 피해를 받은 것은 기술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천구백육십육 년 무인우주선 아폴로 일 호의 발사가 무사히 진행되었습니다. 천구백육십칠 년 이월 말에는 첫 유인 비행 발사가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승무원의 훈련 때문에 아폴로 사령선 초기 버전이 케이프 커네버럴에 도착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미 처음부터 시작되어 있었는데요. 사령선에는 심각한 허점이 있었는데 엔지니어들은 필요한 수리를 그 자리에서 바로 진행했습니다. 일월 이십칠일에는 승무원이 사령선에서 예행 연습을 하기로 되어 있었습니다. 발사 전 기기의 성능을 확인하는 과정이었는데요. 버질 그리섬, 에드 화이트, 로저 캐피 이 세 명이 오후 한 시경 사령선에 올라탔습니다. 내부는 공기가 아닌 순수한 산소로만 채워졌습니다. 그리고 곧 훈련이 시작되었는데요. 훈련 중 교신이 끊기거나 그리섬이 내부에서 이상한 냄새를 맡는 등 결함이 끊이지 않아 결국 훈련을 멈출 수밖에 없었습니다. 점검 당시 센서에서는 합선에 의해 전압이 급격히 상승한 것으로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십 초 후 현지 시각 열여덟 시 삼십일 분에 화이트가 확성기에 대고 조종실 내에서 화재가 발생했다라고 외쳤습니다. 일부 목격자에 따르면 화이트가 문을 열기 위해 필사적으로 손을 뻗고 있는 모습이 카메라에 잡혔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몇 초 뒤 개발센터 직원들은 확성기를 통해 타고 있어! 라는 캐피의 비명소리를 듣게 됩니다. 통신은 거기에서 끊겼고 사령선은 내부의 압력을 견디지 못하고 폭발해버립니다. 달려간 사람들은 아무런 대처도 할 수 없었습니다. 결국 승무원 전원이 사망하고 말죠. 이 비극으로 인해 일련의 조치가 내려졌습니다. 사령선의 소재를 모두 불연성으로 바꿀 것, 전선을 테프론으로 덮을 것, 문을 바깥쪽으로 여는 방식으로 바꿀 것. 발사 전에 사용하는 인공 공기의 성분도 변경되어 기존 순수 산소였던 것이 산소 육십 퍼센트와 질소 사십 퍼센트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공식적인 사고의 원인은 불꽃 합선으로 밝혀졌으며 다량의 전류와 전선이 제대로 구분되어 있지 않았다고 하네요.
소유즈 일 호. 천구백육십칠 년 소련, 희생자 한 명. 사월 이십삼일 사상 최초로 유인우주선 시리즈인 소유즈의 시험비행이 열릴 예정이었습니다. 대서양 건너편에서는 우주 개발의 신기록이 몇 개월마다 갱신되고 있는 한편 소련은 미국에 크게 뒤떨어져 있었죠. 이로 인해 설계상 치명적인 결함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담당 간부는 예정일에 시험비행을 진행하기로 결정합니다. 우주비행사 블라디미르 코마로프를 태운 소유즈 일 호가 궤도에 올랐습니다. 세 명의 승무원을 태운 소유즈 이 호를 뒤에서 쏘아 올려 우주에서 소유즈 일 호와 도킹하기로 되어 있었는데요. 하지만 소유즈 일 호의 태양 전지 패널 중 한 장이 잘 작동하지 않아 이 호는 발사되지 않았습니다. 곧바로 코마로프는 지구로 귀환하라는 명령을 받았지만 우주선의 장치 미비로 인해 그는 모든 것을 수작업으로 조종해야만 했습니다. 대기권 재돌입까지는 문제가 없이 이루어졌지만 착륙 최종 단계에서 감속용 낙하산이 열리지 않았습니다. 예비 낙하산은 펼쳐지면서 엉켜버린 탓에 소유즈는 초속 오십 미터로 지상에 충돌했고 결국 코마로프는 사망하게 됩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이후의 유인우주선 소유즈 발사 계획은 십팔 개월이나 연기되었는데요. 공식적인 사고의 원인은 감속용 낙하산이 열리지 않은 것과 기술상의 결함, 제조 단계의 실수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소유즈 십일 호. 천구백칠십일 년 소련, 희생자 세 명. 소유즈 십일 호에 탄 승무원들의 미션은 우주정거장 살류트 일 호와 도킹하여 다양한 임무를 진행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런저런 장애도 있었지만 승무원들은 십일 일 동안 살류트 일 호에서 무사히 임무를 완수했는데요. 하지만 곧바로 커다란 발화가 확인되었고 승무원들은 지구로 돌아오라는 지령을 받게 됩니다. 대기권 재돌입이나 감속, 착륙도 겉으로는 아무런 문제없이 잘 진행되는 것처럼 보였죠. 그런데 관제센터의 질문에 승무원들이 응답하지 않았습니다. 나중에 기체를 열어보니 승무원 전원이 시신 상태로 들어있었는데요. 그들이 감압증으로 사망했다는 사실이 이후에 밝혀졌습니다. 고도가 매우 높은 곳에서 기체의 감압이 일어나면서 기압이 허용 불가능한 수준까지 떨어진 것이죠. 또한 우주선 내에서는 우주복을 입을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참기 어려운 통증에 시달리는 바람에 승무원들은 결함에 대한 대처를 적절히 하지 못했습니다. 일부 시각에서는 이것이 불가능한 일이라고 여겨졌는데요. 이 비극 이후 소유즈에 탑승한 비행사들의 우주복 착용이 의무화되었고 승무원 수는 세 명에서 두 명으로 바뀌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새로운 것에 대한 호기심을 가져주셔서 그리고 그것을 알기 위한 수단으로 저희 채널을 선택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위업을 달성하는 길에 비극적인 실수가 따라온다는 것은 너무나도 슬픈 일입니다. 특히 우주공학 같은 위험하고 어려운 분야라면 더더욱 그렇죠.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희생하신 분들께 애도를 보내고 기술의 진보로 이런 위험이 최소한으로 억제되기를 기원하는 것뿐입니다. 여러분 항상 몸 조심하시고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